반갑습니다. 열펌킴 머만들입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요, 제가 이렇게 어, 볼륨 C컬펌으로 움직일 건데, 어, 일 차적으로 모발 진단을 위해서 제가 아쿠아프로틴 A로 샴푸를 하고 나왔어요. 나와서 보니까 어, 주기적으로 염색을 해요. 하고 모발은 가늘고 곱슬이 조금 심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또 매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이 손상이 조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복구 라인으로 제가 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손상이 조금 심해요. 네. 자, 피카에서 복구 라인이라 그러면 저희 펌제 중에 이 C라인이 있어요. C라인으로 할 건데, 어, 보시면 지금 데미지가 많은 이 머리 끝에서 끝에까지는 제가, 그러니까 중간, 모발 중간에서부터 모발 끝까지는 제가 씨 쓰리로 할 거예요. 씨 쓰리에다가 어, 아쿠아프로틴A 세 펌프를 넣어서 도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근에서 모발 그 중간까지 있죠. 여기는 씨 투. 씨 투에다가 아쿠아프로틴A 세 펌프를 넣어서 할 건데, 자, 보세요. 저희 피카에서 복구라 그러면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 피카 제품으로 하시면 간단하면서도 어, 곱슬도 펴지고 어, 복구도 가능하겠죠. 결 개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전처리가 없어요. 저희는 전처리가 없이 어, 예. 자, 모발 중간, 그러니까 모발의 길이에서 중간부터 모발 끝까지는 그냥 C, 씨 쓰리, 씨 쓰리에다 아쿠아프로틴 A를 이렇게 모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도포합니다. 그 다음에 예, 끝에서 모발 끝에서부터 중간까지, 예, 모근에서 모발 중간까지는 네, 씨 투를 이렇게 도포하신 다음에 그냥 같이 쭉 내리시면 경계선이 없어요. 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씨 쓰리, 그 다음에 씨 투. 간단하죠? 예. 네, 그리고 젖어있는 모발 상태에서 전처리 없이 그냥 쭉. 과연 이게 될까 하는데 벌써 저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예, 짱짱해지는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장님이나 선생님들이 이렇게 복구 개념을 하실 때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피카의 C라인을 가지고 네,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편하죠? 네, 전처리 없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열처리 십 분 하고요. 또 이 차 연화 들어가겠습니다. 네, 열처리 십 분 하고 있습니다. 자, 복구하는데 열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피카브 제품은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처리 십 분 후에 이 차, 네, 열처리 십 분 하고요. 이 차 연화 들어갈 건데요. 어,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녹아있고 힘들었던 모발이거든요. 네, 근데 저는 피카의 씨 원이 강곱슬 펌제예요. 피에이치 구 점 오 됩니다. 이 친구에서 원터치로 해서 또 제가 할 거예요. 네, 여기에 어, 저희 피카에 있는 케라틴, 네, 파워, 파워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 두 펌프씩 넣었어요. 이번에는 복구이기 때문에 제가 두 펌프씩 넣었어요. 그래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앞전에 도포했던 펌제, 환원제를 걷어내기 위해서 일단 살포시 도포해 주신 다음에 쫙 한번 이렇게 걷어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음, 자, 또 한번 재도포할게요. 어, 어때요? 이게 굉장히 많이 나죠? 네. 이게 건강 연화고 저희 복구 연화예요. 네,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피카를 가지고, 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왜 어렵게 하십니까? 네, 이렇게 해서 오 분 방치하고 깨끗이 헹구고 나서 작업 디자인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담수로 해서 트리플 연화를 하고요. 또 폴리필 마스크 오일로 해서 리페어 크림까지 하고 나왔어요. 어때요? 깨끗하죠? 음, 그러니까 그게 안 좋았었는데, 그리고 자, 곱슬이 다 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화 보고 나와서 곱슬이 약간이라도 있으면 다시 연화를 보셔야 되는데, 젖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깨끗하게 됐을 때는 연화가 잘 됐다라는 얘기죠. 또 한번, 어, 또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한번 세어볼게요. 어때요? 잘 쓰죠? 그러면 연화가 된 거예요. 자, 수분 조절하고 제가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밑에는 가벼운, 어, C컬, 약간 볼륨 있는 컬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폴리 있죠? 폴리를 분사를 하셔서 네, 수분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는 이십이 밀리미터로 winding을 할 건데요. 네, 이런 곱슬이 심한 부분들은 우리가 상상을 해서 남겨두는 게 더 좋겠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음, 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수분 조절인데, 자, 이십이 밀리미터예요. 이십이 밀리미터로 제가, 어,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냥 한, 한 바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한 바퀴만 가볍게 이렇게 해서 쭉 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 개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쉬울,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피카로 하시면 이렇게 쉽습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판넬, 어, 넘어가겠습니다. 네, 우측의 두 번째 판넬도 제가 이렇게, 어, 폴리를 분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폴리를 이렇게 분사를 하신 다음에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십이 밀리미터로 길게 앞에, 그러니까 우리가 보시면 이렇게 프론트 있잖아요. 여기 페이스 부분부터 거의 뒤에 백 포인트까지 거의 다 오는 것 같아요. 피카의 아이롱이, 롱 아이롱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잡아서 제가 두상의 각도에 맞춰서 그냥 움직일 수가 있겠죠. 네. 자, 여기 복구 어렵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결 개선하는 거를 어렵게 뭐 까다롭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모발 진단하시고 거기에 저희 피카에 있는 C라인으로 원, 투, 쓰리로 하시면 네, 그냥 쉽게 전처리 없이 이렇게 결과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좌측에 첫 판넬. 첫 판넬도 저는 저희 피카에 폴리를 뿌렸어요. 폴리를 뿌리시면 윤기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어, 윤기가 많이 난다는 건 뭐예요? 영양 공급이 잘 됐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웨이브, 컬에 대해서도 탄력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폴리를 분사하시고 수분 조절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물로 수분 조절을 하시면 어, 수분 폭발이라 그래서 모발 끝이 경화가 되기 쉬워요. 그래서, 어, 이렇게 폴리를 분사하셔서 하시면 아주 안정되게, 어, 저희가, 어, 제가 원하는 컬까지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굉장히 길죠? 피카는 이렇게 해서 이 맛에 저는 피카 아이롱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넬 끝났고요. 또 두 번째 판넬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판넬도 저는 또 폴리를 분사할게요. 네, 이렇게 분사를 하신 다음에 음, 거의 그러니까 페이스 라인이잖아요. 여기서부터 back part, back point까지 거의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피카의 롱 아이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각도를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 두상의 각도에 맞춰서 예, 피카의 롱 아이롱을 활용해서 예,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각도라 그래야 되겠죠? 네, 두상에 맞는 각도예요. 네, 자, 자, 자연스럽죠. 어떻게 작은 아이롱으로 했을 때 판넬을 나누는 파트를 나눠서 하는 것보다 그냥 피카의 이 롱 아이롱으로 하시면 다 잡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빨리 끝나고. 네, 자, 이럴 수 있는 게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쫙 빼볼게요. 그러면 이 두상에 맞춰서 아이롱이 쫙 펼쳐지니까 이 아름다움이 네, 굉장합니다. 백 포인트로 넘어가. 네, 백 파트 한번 해볼게요. 밑에 nape는 제가 이십이 밀리미터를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넬이에요. 그래서 자, 보시면, 네, 자, 두상 각도에 맞춰서 수분 각도, 네, 수분 조절하신 다음에, 음, 자, 여기도 물론 폴리를 제가 분사를 했겠죠. 윤기 많이 올라오죠. 네. 자, 여기서 조금 기다리셨다가, 네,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이십 피카의 이 롱 아이롱은 제가 볼 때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네, 정말 매력이 있어요. 원장님들이 한번 또 제가 추천할 때 한번 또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열 면적을 위해서 쪼로록 해서, 네, 그러니까 마음껏 제가 뭐 어떤, 뭐랄까요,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여기도 그냥 계속 연결을 해볼게요. 음, 여기 보시면, 음, 폴리 있죠. 폴리를 이렇게 분사를 하셔서, 자, 조금만 내리겠습니다. 자, 빗질 곱게 해주시고요. 음, 이십이 밀리미터 굉장히 길죠. 네. 네, 이십이 밀리미터 굉장히 깁니다. 자, 반짝반짝하죠? 네. 자, 골드색이 이게 고급스러운 골드, 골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피카요. 어. 자, 여기서 네. 자, 그러니까 제가 무슨 커, 어, 커트의 각도로 winding 하세요. 또 뭐 구십 도 보세요. 뭐 이런 우리 각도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피카의 이 장점은 아이롱이 길다 보니까 그냥 잡는 게 그냥 그 아이롱의 각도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볼 때. 그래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분 조절 하셔가지고 자, 폴리를 또 분사해 볼게요. 폴리를 분사를 하시면, 어, 윤기도 많이 나고요. 네, 또 우리가 컬을 위해서, 네, 웨이브가 이렇게 뭐랄까요, 탄력 있는 웨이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와, 윤기 올라오죠? 폴리 뿌리니까 윤기가, 네, 더 쫙 하고 올라옵니다. 네. 자, 한 바퀴 정도만 수분 건조 하시고요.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딱 하니까 어때요? 끝이 잘 올라오죠? 결개선은요, 복부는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자, 피카의 C라인으로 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레시피대로만 움직이시면 복부는 게임 끝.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앞쪽에 우측에 두 개, 좌측에 두 개면 네 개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로 해서 winding 끝냈어요. 앞쪽은 제가 winding을 안 한 게 곱슬이 심하시니까 그냥 가볍게 펴주기만 하셔도, 어, 일주일에서 열흘에서 잠깐 이렇게 살짝 볼륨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어, 앞쪽은 winding 안 들어갔어요. 자, 중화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중화하고 나서 다시 한번, 어, 폴리필 마스코일 리페어 클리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완전 건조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